메인 퀘스트 진행을 위한 스펙업 시간, 장비 연마, 이마젠 훈련에 대한 모든 것, 제이의 나라. 제가 지난번에 이마젠 알 부화 영상이랑 장비 제작 영상을 통해서 이마젠이랑 장비를 굉장히 많이 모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강화를 진행할 것이며 강화하고 나서 전투력은 얼마나 오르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장비 연마에 보면 레벨업, 승급, 강화, 강화 이전, 각성의 탭이 보일 거예요. 레벨업은 말 그대로 무기의 레벨을 up시키는 거고, 레벨업이 풀로 진행되었을 때 장비를 승급할 수 있고, 승급하게 되면 별이 한 개 더 생깁니다. 쉽죠? 레벨업은 같은 속성의 재료를 사용해 주었을 때 보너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같은 속성으로 레벨업을 진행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승급하는 것도 보여줘야 하니까 지금 없는 빛속성 재료까지 사용해서 승급을 해줄게요. 깔끔하죠? 강화는 강화석으로 무기의 공격력을 높여주는 겁니다. 성공 확률이 존재하고 강화가 높을수록 성공 확률은 줄어드니까 골고루 천천히 강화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강화 이전은 말 그대로 앞에서 강화했던 아이템의 강화도를 다른 아이템으로 이전시키는 겁니다. 쉽죠? 각성은 동일 아이템을 제물로 바쳐서 장비를 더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방어구와 무기를 이렇게 강화시키고 나서 이마젠 훈련으로 넘어가 봅니다. 이마젠도 기본적으로는 같아요. 레벨업, 진화, 강화, 강화흡수, 각성이 있는데 레벨업을 최대로 시키면 진화시킬 수 있고 동일 속성 재료를 사용하면 보너스를 얻는 것까지 장비 레벨업, 각성과 똑같습니다. 이마젠 강화는 젤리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으며 젤리 얻기가 더럽게 힘들어서 강화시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각성은 동일 이마젠을 제물로 바치면 되고 쉽죠? 자, 오늘은 이렇게 장비 연마 이마젠 훈련을 통해서 스펙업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처음 영상 시작할 때 전투력이 십삼만 삼천팔백팔십일에서 현재 전투력 십칠만 구천오백삼십이로 전투력이 사만 오천육백오십일이나 올랐습니다. 그럼 마다 메인 퀘스트 뚫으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끝.